네, 이어서 제주 뉴스입니다. 제73주년 제주 4.3 희생자 추념식이 문재인 대통령과 4.3 유족 등이 참석한 가운데 봉행됐습니다. 73년 만에 처음으로 4.3 추념식에 국방부 장관과 경찰청장도 참석했는데요. 문재인 대통령은 4.3에 대한 국가의 책임을 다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신익환 기자의 보도입니다.
궂은 날씨로 인해 2012년 이후 9년 만에 실내에서 열린 73주년 4.3 희생자 추념식. 코로나19에 따른 거리두기로 문재인 대통령과 4.3 유족, 정부 정당 관계자 등 70여 명만 참석한 가운데 봉행됐습니다.
아직 남아있습니다. 며칠 전이 서로 손을 잡았기에 할 수 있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4.3 추념식 최초로 국방부 장관과 경찰청장이 참석했다며 군과 경찰의 진정성 있는 사죄의 마음을 받아달라며 추념사를 시작했습니다.
제 배경에는 우리가 제주도민에게 온기가 다가가고 있습니다. 국가가 국가폭력의 역사를 더욱 깊이 반성하고 성찰하겠다는 마음입니다. 유가족들의 아픔을 조금이나마 달래드릴 수 있기를 바라며 각계각층 모든 분들께 깊은 국회도 여야 없이 힘을 모았습니다.
국가폭력에 의한 희생자 지원 방안과 명예회복 등이 담겨 4.3 특별법이 21년 만에 전부 개정된 것에 대해선 이제야 4.3이 제대로 된 역사의 자리를 되찾게 됐다고 평가했습니다.
도란이 일반 재판 생존 수용인 두 분이 재심재판에서 무죄 판결.
그러면서 4.3 특별법 전부 개정에 따른 후속 조치에 만전을 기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살아남은 제주도민들은 서로를 보듬고 돌보며 정부는 한 분 한 분의 진실규명과 명예회복, 배상과 보상을 통해 국가폭력에 빼앗긴 것들을 조금이나마 돌려드리는 것으로 국가의 책임을 다해 나갈 것입니다.
4.3 정명 등 남아있는 과제 해결을 위해서도 모두가 힘을 모으자고 강조했습니다. 문 대통령은 추념식이 끝난 뒤 위패 봉안실을 찾아 4.3 영령들을 추념했습니다. 현직 대통령으론 처음으로 재임기간 세 차례나 4.3 추념식에 참석한 문재인 대통령. 4.3의 완전한 해결에 대한 강한 의지를 나타낸 만큼 그 약속이 지켜지기를 생존 희생자와 유족들은 바라고 있습니다. KBS 뉴스 신익환입니다.